여러분 안녕하세요. 발토앤제이의 발토사장 콩입니다. 자, 이 초록색 통 또 왜 나왔나 궁금하신 분들 있으시겠죠? 당첨자 발표를 저번에 했었는데, 그 육지거북 이벤트에 당첨자 발표를 했었는데 안타깝게도 연락이 없으시거나 당첨을 포기하신 분이 계세요. 그래서 오늘 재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 당첨 안 되신 분들에게 되게 희소식이죠? 오늘 꼭 뽑히실 수 있도록 한번 기도하면서 봐주세요. 일단 이 작은 통, 이 첫 번째 통에 들어있는 이 이름들이 첫 번째 그 이벤트 호스필드 그 재추첨할 분들 다 닉네임 적어서 만들어 놓은 겁니다. 초록색 통에 빠짐없이 넣을게요. 자, 통 깨끗하고요. 잘 섞어서, 아이고, 아이고. 힘차게 섞다 보니까 하나가 떨어졌어요. 잘 섞어서 보지 않고 섞을게요. 섞어서 또 오늘 뽑기에 도움을 주실 스타거북 사장이 옆에 있는데 스타거북 사장도 뒤를 돌아서 손만 뻗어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도와주세요. 얼굴 저쪽으로 하시고 저도 이쪽으로 보고 하나 둘 셋 하면 뽑겠습니다. 하나 둘 셋. 뽑았나요? 네, 뽑은 것 같아요. 자, 과연 오늘의 당첨자는 건덕님 축하드립니다. 건덕님 호스필드 육지거북 이벤트에 당첨되었어요. 자, 꼭 연락 주시고요. 연락 방법 이따가 한 번에 알려드릴게요. 일단 통을 또 깨끗하게 비우고 레드풋 육지거북 여기도 준비되어 있죠. 저번부터 왜 이거 할 때마다 이렇게 재채기가 나는지. 이 이름들도 잘 섞어서, 자, 다 넣었죠. 깨끗하게. 이것도 잘 섞어서 또 투표에 도움 주실 스타거북이 옆에서 도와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것도 똑같이 뽑을게요. 손 넣으시고, 자, 하나 둘 셋. 뽑았죠?
잠깐만.
잠깐만이래요.
여러 장이었어.
손이 커갖고 여러 장 뽑은 것 같아요.
아이고.
자, 그러면 다시 뽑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넣고 다시 하나, 둘, 셋. 됐어. 자, 과연 이분은 누구실까? 축하드립니다. 로델님 축하드려요. 그 호스필드 당첨되신 건덕님과 레드풋 당첨되신 로델님, 저희한테 카카오톡 연락을 주시던가 그 유선전화 070-8851-4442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통화 후 육지거북 어떻게 드릴지 이런 거 다 말씀드릴게요. 일단 사육장 같은 거는 없으셔도 저희 다 마련됐으니까 걱정 마시고 연락 주시고요. 혹시 미성년자이신 분들은 꼭 부모님 허락 받으시고요. 자, 오늘 이렇게 또 이벤트 당첨자 재추첨했는데 이게 마지막 재추첨이에요. 이 이후에 또 이 이후가 아니지. 지금 이게 재추첨했는데 뽑히신 분 중에서 또 이렇게 못 데려가신다 이런 분들 계시면은 아쉽게도 호스필드랑 레드풋 이벤트는 여기서 종료가 됩니다. 이 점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음에 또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이상 발토앤제이의 발토사장 홍국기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